식당에서 아이들에게 스마트폰을 보여주는 부모들을 지적하는 글을 두고 온라인상에서 갑론을박이 벌어지고 있습니다. 최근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밥 먹을 때 스마트폰 보여주는 거 너무 무책임한 거 아닌가요? 라는 제목의 글이 올라왔습니다. 이십 개월 아이를 키우고 있다고 밝힌 글쓴이 A씨는 외식할 때 아이들에게 스마트폰을 보여주는 부모들에 대해 부모 편하려고 하는 행동 아니냐며 너무 무책임해 보인다고 말했는데요. 이어 A씨는 스마트폰 보여주면 식사 예절은 언제 배우냐, 나중에는 스마트폰 없으면 밥도 안 먹겠다고 말했습니다. 그러나 이를 본 네티즌들의 의견은 분분했는데요. 일부 네티즌들은 너만 잘 키우면 되지 뭔 훈수? 부모는 그 잠깐 편하면 안 되냐? 주변 사람들한테 민폐 끼치는 것보단 낫지 등 부모마다 교육 방식이 다른 것일 뿐이라는 반응을 보였고, 반면 일각에선 요즘 스마트폰 의존 심각하긴 하다. 어릴 때부터 휴대폰만 보고 자라는 건 걱정될 만하다. 공공장소에서 시끄럽게 영상 틀어두는 거 민폐 맞지 등 아이 교육상 문제가 된다는 입장도 보였습니다. 실제로 아직 말도 하지 못하는 영유아에게 스마트폰 영상을 보여주는 가정이 굉장히 많은데요. 스마트폰 하나면 식당, 카페 등 공공장소에서 우는 아이를 빠르게 진정시킬 수 있어 현대사회 육아 필수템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. 하지만 이런 상황이 지속되면 청소년기 스마트폰 중독은 물론 아이 성장 발달 문제로도 이어질 수 있습니다.